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하는 영상은 고구려 백제의 불교가 전래되고 많은 승려들이 일본에 넘어가 남긴 기록을 알아보았듯이 신라에도 불교가 전래된 과정과 승려들의 활약을 살펴보고 일본 역사서에 남아있는 신라 승려들에 대한 여러가지 내용을 알아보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의 영상에서 삼국시대 고구려 백제의 불교 수용과 활약한 승려들을 알아보면서 특히 일본에 넘어간 승려들이 일본 불교의 승정이 되기도 하고 불교 종파의 시조가 되기도 하고 지금도 일본인들에게 존경받고 있는 성덕태자의 스승으로 활약한 승려들 등 여러 분야에서 활약한 내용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삼국 중에 신라는 고구려 백제보다는 늦게 불교가 전파된 것으로 알려지고는 있으나 유명한 수많은 승려들의 역사가 남아 전해지고 있고 일본의 역사서에도 그 흔적들을 남기고 있는 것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일본에서 활약한 신라 승려들의 내용을 알아보기 전에 먼저 신라의 불교 전래와 중국에 유학하여 활약한 승려들에 대한 내용들도 살펴보겠습니다. 신라 불교와 연관이 깊은 고구려의 불교는 삼국사기 권 18 고구려 본기 제6 소수림왕 2년 372년 진나라의 승려 순도가 불상과 경문을 전했다는 기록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소수림왕 4년 374년에 승려 아도가 왔다는 기록이 있고 소수림왕 5년 375년에 처음으로 초문사를 창건하여 순도를 머무르게 하였다. 또 이불난사를 창건하여 아도를 머무르게 하였다. 이것이 해동불교의 시작이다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런데 신라의 불교 전래는 고구려를 통해서 이루어진 것으로 기록이 남아있어서 연관된 내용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삼국사기 권 제4 신라본기 제4와 삼국유사 권 제3 흥보 제3의 신라본기 제4의 기록을 인용한 내용이 있습니다. 신라 눌지왕 때 사문 묵호자가 신라의 일선군에 와서 모래의 집에 머물렀는데 양나라 사신이 가져온 향을 피워 왕녀의 난치병을 고치고 사라졌다.
또한 21대 비처왕 때 아도화상이 시자 3명과 함께 역시 모래의 집에 왔는데 그 모습이 묵호자와 비슷하였다. 수년간 머물다가 병도 없이 죽고 그 시자 3명은 남아있으면서 경류를 강독하니 점차 신자가 생겼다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런데 눌지왕과 비처왕 시기는 5세기여서 4세기의 소수림왕 때 아도 승려와는 시기가 잘 맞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법흥왕 15년 528년 왕은 불교를 신봉하려 하였으나 군신들은 반대하였다. 이차도는 몸을 희생해 왕의 희망을 이루기로 결심하고 불교 수용을 주장하였다. 이차도는 부처님께 만약 영감이 있다면 이상한 일을 보여달라며 칼로 베었는데 하얀 우유 같은 피가 뿜어져 나와 놀란 군신들은 불교의 수용에 반대하지 않게 되었다는 기록으로 불교가 널리 퍼지게 되는 기록을 보게 됩니다. 신라 불교의 도입과 정착에는 고구려, 백제와는 다르게 다소 복잡한 내용들과 전래 시기들이 다소 헷갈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고구려, 백제보다는 늦게 전래된 것으로 보이는 신라의 승려들이 일본에서 활약한 내용들을 찾아보겠습니다. 그런데 고구려, 백제에서 일본으로 넘어간 승려들이 일본 불교 발전에 크게 기여한 것과는 다르게 특이한 행적이 남아있는 신라 승려 행심과 그의 아들로 보이는 윤광과 관련된 이야기를 보겠습니다. 승려 행심은 일본서기 지토천황 1년 686년 10월 2일에 오츠 황자의 모반이 발각되었는데 그 중에 신라 사문 행심이 포함되고 30여 명이 체포되었다는 기사에 나오는 인물입니다. 10월 29일에 황자는 이미 죽어서 연관된 사람들을 용서하는 기사에 신라 사문 행심은 오츠 황자와 함께 모반하였지만 짐은 차마 죄를 물을 수 없다. 히다국의 절로 보내라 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런데 752년에 완성된 일본 한시집 회풍조의 오츠 황자전에 연관된 기록이 보입니다. 당시 신라승 행심이라는 사람이 있었다. 천문과 복점에 밝았다. 행심은 황자에게 황자의 골상은 보통 사람의 상이 아니다. 오랫동안 하의에 머물러 있으면 아마도 몸을 보존할 수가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하여 오츠 황자를 모반으로 나아가게 한 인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역사서 속일본기 권2에 윤관이라는 승려가 나오는데 그 기록을 보면 유승 행심의 자식이다 라고 되어 있지만 행심은 행심이 아닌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속일본기 권2의 몬무천황 2년 4월 702년에 히다국에서 온 신마헌상의 기사가 있는데 신마를 바친 군 사람들에게 위계를 높여주고 녹을 주고 부역을 3년간 면제하는 기사 속에 신마를 발견한 윤관을 면제하고 입경시켰다는 기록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역모죄로 아버지와 함께 히다국으로 갔다가 공을 세워 면제된 것으로 보입니다. 또 속일본기 권삼 몬무천황 3년 10월 703년에 승려 윤관은 환속하여 금제라고 하였다. 사문 행심의 아들이다. 예술에 뛰어나고 산술과 역술의 소양이 있다는 이유에서였다는 기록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신라에서 활약한 승려들로 우리에게 알려진 승려들도 일부 찾아보겠습니다. 원광스님은 화랑들이 지켜야 할 덕목으로 많이 알려진 세속오계를 설파한 승려로 우리에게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이 세속오계는 신라 호국불교의 대표적인 교리로 알려지고 있는데 그 내용은 사군이충, 사친이효, 교우이신, 임전무퇴, 살생유택으로 군주에 대한 충의, 부모에 대한 효, 교우에 대한 신이라는 유교적 덕목과 더불어 전쟁에 임하는 데 있어서 물러서지 말 것과 함부로 살생하지 않는다는 불교적 덕목을 설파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자장은 속명은 선종량인데 아버지는 신라 화백회의 일원이었던 무림으로 진골태생이지만 출가하여 636년 당나라에 유학하여 오대산에서 문수보살과 대화했다는 일화가 남아있는 승려입니다. 그는 643년 귀국 후에는 무열왕을 보좌하다가 대국통에 임명되고 통도사를 창건하고 계단을 마련하여 계율을 정착하는 등 신라 율종의 창시자이기도 합니다. 또한 김교각은 신라 왕자로 당나라에서 활동한 전설적인 승려로 중국 지장보살의 성지 구화산 화성사에서 12년의 수행을 쌓고 794년 99세에 입적하면서 생전에 지장보살이 되기를 강력히 희망했다고 하고, 김교각의 육체는 사후 3년째 살아있는 것 같아서 그대로 탑에 모셔져 육신불로 보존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구화산 화성사에는 김교각의 육신불이 모셔져 있고 지장보살의 화신으로 숭경받고 있다고 합니다. 삼국 중에 신라에는 불교 전래가 다소 늦은 것으로 기록이 전하고 있으나 그 이후에 신라 불교의 많은 승려들의 활약이 역사 속에 남아있는 것을 알아보았고, 일본 역사 속에서 신라 승려는 고구려 백제 승려들의 일본 불교 발전의 기여보다는 현실 정치에 깊숙이 관여한 내용들을 알게 됩니다. 고대 한국과 일본의 연관된 놀랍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계속 올리겠습니다. 이 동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